안녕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갑질 멈춰! 수어통역사 박상훈입니다. 매주 수요일 갑질 멈춤의 날로 지정하여 선생님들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갑질 사례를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그 안에 새로운 수어 단어를 공부하는 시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월적 지위를 이용하여 사적으로 이익을 추구하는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이, 송주무관, 아, 나 재산세 나왔는데, 아, 쌤이 좀 은혜가 납부 좀 부탁해. 아, 재산세가 천만 원이나 나왔어. 아, 씨, 땅값이 좀 올랐더라고. <laughs> 라던가. 어이, 저기 국주무관, 나 이거 저기 앙팡에, 앙팡, 응팡, 거기에 이거 요번에 특가로 떴더라고. 나 이거 좀 구매해줘. 아, 내가, 내가 스마트폰으로 그 구매를 잘 못해. 돈 줄게. 아이, 좀 구매 좀 해. 부탁해. 어우, 박주무관. 어, 택배 무, 아, 택배 무, 이거는 해줄 수 있겠다. 네. 박주무관. 아, 나 택배 받았는데 너무 무겁다. 아, 나 집에 좀, 집에까지 좀 데려다 주라. 어? 아, 나 택배 무거워. 아, 무거워. 데려다 줘. 등 개인적인 은행 사무, 온라인 구매, 개인 택배 물품을 차량으로 옮기도록 하는 등 업무와 관련이 없는 일을 지시하는 경우는 갑질, 직장 내 괴롭힘 행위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는 불법이기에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례에서 배울 수어 단어는 사적, 네, 양손 검지를 반으로 접고 하트처럼 이렇게 내려주는데 하트는 아닙니다. 네, 하트, 하트 모양으로 내려줘서 좀 예쁘긴 한데 이건 개인이란 뜻이에요. 개인. 네, 사적. 이익은 엄지와 검지를 붙인 다음에 네, 이게 입으로 들어가는 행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익, 이자. 네, 이런 식으로 수어를 사용합니다. 네, 사적 이익. 네, 갑질이 멈추는 그날까지 제주특별자치도교육청 화이팅!